어제 어, 대통령의 신년 어, 기자회견은 집권 이 년차를 맞는 박근혜 정부의 비전과 국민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자 하는 대통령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경제와 안보 두 가지라는 것을 아주 국민들한테 진솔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은 국민, 정치권, 정부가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한마음으로 달려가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를 합니다.
정부는 어제 판문점 남북 연락 채널을 통해 설을 계기로 이산 상, 이산가족 상봉을 재개하자고 북한에 제의했습니다. 다만 북한은 이산가족 상봉에 조건을 붙이거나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결위 어, 위원으로서 이번 예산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신년 기자회견에 대통령께서 통일 대박 말씀하셨는데 어, 본의원도 오래 전부터 학교에 있을 때 통일 연구를 많이 하긴 했지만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통일에 대한, 이 통일 편익에 대한 어, 관심을 더 많이 높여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고, 또한 어, 통일을 위해서는 사전에 제도를, 우리 남한 제도를 정비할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예, 새누리당 정치개혁특위 간사를 맡고 있는 김학용 의원입니다.
그중에 독일
아직 당론이 확정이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방향이냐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에 우리 새누리당이 막연히 반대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방의회 공천을 대책 없이 폐지하는 것은 명백한 위헌 소지가 있다. 지방자치 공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교육감 제도의 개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덕망 있고 학식 있고 능력 있는 분들이 선택받지 못하는 이런 잘못된 제도를 분명히 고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결해서 내년에, 금년에 치루어지는 지방선거가 그야말로다가 후보자는 물론 국민들도 편안하고 보다 적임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제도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국정원 개혁특위 관련해서 몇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남은 국가 국정원 개혁특위는 국가정보원의 대공정보 능력과 어, 대테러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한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를 갖춰 나갈 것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제육 정책조정위원장 김희정입니다. 아시겠지만 교과서 채택은 외부 개입 없이 교사, 학부모, 그리고 학교장의 서-, 자율적 선택에 따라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교조 등 일부 세력은 최종 승인을 마친 교과서에 대해서 억지 주장을 들이대며 학교의 자율적인 선택을 방해했습니다.
이번 교과서 한국사 채택 과정에서 야당과 전교조가 자행한 민주주의 훼손 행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국민들 앞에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서 가장 놀라고 지금 각광받는 게 통일은 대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일은 블루오션이고 통일만이 우리 한반도가 세계 중심 국가로 될 수 있다고 의견을 모으고 빠르면은 사, 오 년 내에 통일도 될 수 있다고 이미 우리 모임에서 전망을 한 바도 있습니다.